젊은 선지자로 보입니다. 어, 왜냐하면 그의 사역이 훨씬 더 길게 나오기 때문에 예, 젊어야만 더 오래 살 수 있, 보편적이죠. 어, 스가랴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이제 바벨론에서 태어나서 젊, 젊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어, 그가 이제 함께 스룹바벨과 왔고, 어, 그의 이제 그 일 장 일 절 한번 보세요. 시간을 우리가 한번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스가랴 일 장 일 절, 다리오 왕 몇 년? 몇 월? 자, 그러면 아까 어, 학개 한번 보셔야 돼요. 아까는 처음에 일 장 일 절에 몇 년? 이 년. 똑같으네요. 이 년. 몇째 달? 여섯째 달. 근데 여기는 몇째 달? 여덟째 달. 아까 스가, 아, 학개는 여섯째 달, 다음에 일곱째 달 이십일 일, 다음에 세 번째가 이 장 십 절에 아홉째 달 이십사 일. 여기는 여덟째 달. 그러면 뭐와 뭐 사이에 들어가는 거예요? 이 장 구 절과 십 절 사이에 하나님께서 학개가 아니라 누구한테 말씀을 주셨어요? 이제는 스가랴에게. 학개는 자기가 말씀 쭉 썼지만 순서적으로 보면 학개의 일 메시지, 이 메시지, 그리고 스가랴 메시지, 그 다음에 다시 학개 메시지로 이어져 간다라는 겁니다. 예, 같은 시대를 살았다라는 것이 이제 일 절에 아주 딱 어, 어, 확인되어지게 되죠. 아, 그 다음에 이제 칠 장으로 가서 보시면요. 자, 칠 장 일 절입니다. 다리오 왕 몇 년이요? 사 년이네요. 몇 년 지났어요, 그럼요? 이 년이 지난 겁니다. 다리오 왕 육 년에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년에 시작을 했고 사 년이니까 성전이 중간 정도 건축이 되어진 거죠. 그리고 앞으로 한 이 년 후면 성전이 완공이 되어지는 겁니다. 어, 시간 흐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. 어, 그렇게 해서 아, 이게 지금 학개하고 스가랴가 이렇게 같이 사역을 하고 있구나. 어, 그 학개서는 이제 그 이후로 시월 달 이후로는 뭐 말씀을 전하지는 않고 있습니다. 아마도 이제 스가랴를 통해서 그 일들을 하시고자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러면 학개의 임무가 다르고 스가랴의 임무가 달랐다라는 겁니다. 학개의 임무는 뭡니까? 성전을 짓게 하는 거예요. 그럼 스가랴의 임무는 뭘까요? 성전을 지은 이유를 준비하는 겁니다. 성전을 지은 이유 뭘 해야 돼요, 그럼요? 예, 죄에서 떠나는 것을 해야 돼요. 성전만 덜렁 지어놓고, 예, 그리고 나서 그들이 죄악된 삶을 살게 되면 지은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. 어, 그러나 뭐 우리가 미리 살펴보면 이 스가랴의 예, 이 사역은 쉽게 얘기하면 실패입니다. 뭘 보면 실패냐? 말라기서를 보면 실패예요. 말라기서의 상황이 그래요. 성전이 있어요. 왜? 학개에 시작을 해서 지었어요. 그런데 그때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어땠어요?
예, 하나님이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예배를 드렸어요. 결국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셨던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 드리는 삶, 성전을 짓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한 거잖아요. 그런데 그 이유를 준비시키기 위했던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스가랴에서는 어, 이 큰 흐름이 팔사이로 나가요. 팔사이. 팔사이가 뭐냐면 여덟 개의 환상이 나와요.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와 회복을 보여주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네 번, 네 번에 걸친 어, 메시지가 나와요. 자, 그걸 잠깐 한번 볼게요. 아, 여덟 개 환상이 나오는데 예, 일 장부터 이제 출발을 해서 바로 여덟 개 환상이 나와요. 자, 붉은 말을 탄 사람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 의미가 아, 기록되어져 어, 있습니다. 아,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회복시키실 것이다. 다음에 네 뿔을 통해서 이방 네 제국이 에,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할, 아, 바벨론 아닌데 페르시아에서 이제 멸망을 당해지는 그런 어, 측면. 다음에 청량죄를 잡은 사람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이 다시 에, 번성할 것을 얘기하고, 그 사람 앞에 섰는 대제사장 여호수아, 그가 다시 정결케 되어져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. 그리고 하나님의 등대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성전이 이제 영적인 성전이 지어질 것을 말하고 있고, 그러면서 제발 부탁인 것은 죄가 사라져야 된다. 그래서 육 번과 칠 번이 그 내용이에요. 어, 날아가는 두루마리와 에바 속의 여자를 통해서 이 땅이 거짓 맹세하는 자, 도적질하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고, 어, 에바 속에 있었던 그 여자를 통해서 본래 그들이 지금 어디서 포로로 돌아왔어요? 바벨론에서 돌아왔죠. 그러면 뭐를 다 버리고 왔어야 되냐면 우상을 다 버리고 왔어야 되는데 묻어서 왔어요. 묻어서. 묻어서 뭐에? 삶에 그냥 묻어서 왔어요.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? 그거 전부 다 다시 돌려보내라 라는 겁니다. 어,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레위기에서 말씀할 때 두 가지를 당부하셨어요. 너희들 애굽 풍속 전부 다 잊어버려라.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의 풍속 따르지 말아라. 이게 출애굽한 백성들한테 요구했던 거라면, 이제 출바벨론했던 이스라엘에게, 성전을 건축한 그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바벨론에서 묻어왔던 그런 여러 가지 죄악된 모습들 전부 다 다 돌려보내라 라고 지금 일곱 번째 얘기를 하시면서 여덟 번째 다시 이제 아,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결국 이제 이 큰 흐름 자체가 너희들을 구속하고 성전에서 지어주고 여기서 하나님 예배를 받으실 거니까 죄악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예배해라라는 것이 여덟 개 환상의 큰 흐름이고요. 자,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, 이 예언을 들었던 일부 사람들이 아, 그러면 우리 이제 더 이상 금식 안 해도 돼요? 더 이상 우리 뭐 애통해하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? 어, 그들이 나라 빼앗겼던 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날을, 금식하는 날을 삼았단 말이에요. 무려 네 번에 걸쳐서. 어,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대해서 네 번의 메시지를 하세요.
어, 결국 이 금식 내가 하나님이 시킨 거 아니지 않느냐. 아, 하나님은 어, 너희들한테 금식하라고 명령한 적이 없다. 아, 이런 외적인 금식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그 내면을 원하신다. 두 번째 메시지는 아, 백성들이 공평과 의를 또 자비를 베풀기를 원한다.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거절해버렸다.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한 것이다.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은 늘 같이 갔던 겁니다. 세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복을 아예 쏟아서 부어주실 것이다. 네 번째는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금식했다면 이제는 축제가 될 것이고 예루살렘이 멸망했다면 이제는 이곳이 예배의 중심지가 될 것이다 라고 네 번에 걸쳐서 메시지가 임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에 걸친 하나님께서 두 번에 걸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세요. 그것이 초림 메시아 그리고 재림 메시아. 초림 메시아는 거절당합니다. 그러나 재림 메시아가 와서